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이백십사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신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오늘 우리 계속 호세아 십이 장 사 절 말씀 살펴보길 원합니다. 호세아 십이 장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우리가 야곱의 일생을 살펴보면서 고질적인 야곱의 문제는 바로 어, 주권의 문제였다. 하나님의 주인됨을 인정하지 않고 마치 골은 내가 넣어야 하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어시스트만 해주십시오. 그것이 계속 반복되어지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다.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싸움을 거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셔서 그리고 그 부분을 만지십니다. 야곱아, 너 그거를 깨야 돼. 야곱아, 너의 모든 것의 주인은 너가 아니야. 네가 주인이 되면 오히려 길이 열리지 않아. 네가 주인이 되면 힘들어. 너의 자녀도 살 길이 거기에 있어. 주인됨이 바뀌어야 돼. 그러나 야곱은 이 부분은 정말 깨어지지 않습니다. 주님, 내가 다른 것은 다 양보해도 이것만큼은 양보할 수 없습니다. 다른 것은 다 포기해도 이것만큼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싸움을 씨름이라는 그런 형태로 하나님과 야곱이 기도의 어떤 씨름 가운데 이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야곱이 자기 인생의 주인이 자기라고 여겼을 때, 하나님의 주인됨을 포기하였을 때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가 얼마나 주인 노릇하면서 고생한 것이 얼마나 명백하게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지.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삼십이 장을 보면 야곱이 정말로 땀을 흘리고 수고를 하였으되 그 땀의 결실을 누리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는 삼십이 장 이십이 절 찾지 말고 한번 들어보세요. 창세기 삼십이 장에서 오늘 본문에 그 브니엘의 사건, 얍복강의 사건이 나오는데 이십이 절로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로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주인됨을 여전히 주장하고 있고 하나님의 주인됨을 인정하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않고 있을 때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밤에 일어납니다. 밤에 이동하고 있습니다. 왜 밤에 이동하냐면 바로 두려움이 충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서가 언제 나타나 나와 나의 가족들을 죽인, 죽일지 모른다. 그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나라고 할 때 오는 것은 이 두려움 충만입니다. 내가 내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리고 밤에 일어났다는 것은 밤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어, 간혹 저도 때때로 밤에 잠을 못 잘 때가 있습니다. 그럼 굉장히 곤혹스럽죠. 밤에 잠이 안 오면. 밤에 잠이 안, 안 온다. 왜 도대체 잠이 안 왔을까? 바로 불안하기 때문에. 이 불안함 충만입니다. 자기가 주인이 되었지만 두려움 충만, 불안함 충만이었습니다. 심지어 밤에 가족들을 데리고 오다가 가족들은 다른 곳에 다 피신시켜 놓고 자신 혼자 남았는데 이십사 절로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야곱이 홀로 남았더니, 혼자만 남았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어질 때 근원적인 외로움이 극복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인됨의 문제가 정리되지 않은 야곱의 상태는 두려움 충만, 불안한 충만, 그리고 외로움 충만입니다. 야곱이 그래서 기도하죠. 어, 기도하는 내용의 핵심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 형 에서로부터 나의 생명과 나의 가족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시고 나의 재산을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하는데 그 인생의 주인이 자신됨이 깨지지 않습니다. 어, 기도가 끝나고 나면 또 자기 자신에게 함몰되어집니다. 최후의 순간에는 내 재산의 절반과 나와 내가 제일 사랑하는 아내 라헬과 그 라헬의 아들 요셉만을 살릴 궁리를 해서 십육 절로 이런 계획을 세우죠. 어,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떼로 거리를 두게 하라. 그러니까 세 부분으로 자기의 재산과 가족을 나눕니다. 어, 세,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누는 거죠. 세 그룹으로 나눠서 일 대, 이 대, 삼 대로 나누어서 재산과 사람을 에서에게 보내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가 뭐라고 이야기하면 다 에서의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기도는 했고 하나님은 인정했지만 철저하게 이 주인됨이 해결되어지지 않으니까 자꾸만 자기가 주인되어 살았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아무런 의미가 없게 만드십니다. 여러분, 이게 고질적인 야곱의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주인됨이 누구에게 있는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나의 주인됨은 정말 주님인가? 우리 가정의 주인을 정말 내가 주님으로 인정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로 내가 올려놓고 있는가? 혹시 내 인생의 주인은 나고 하나님은 단순한 조력자가 아닌가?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내 계획대로 살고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다만 도와주시면 됩니다. 이런 신앙의 태도를 가지고 있다면 바로 이게 얍복강 이전의 야곱의 태도입니다. 얍복강 이후에는 야곱의 변화됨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야곱의 놀라운 고백이 있죠. 이제 요셉이 죽었다고 여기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제 베냐민까지도 잃어버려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야곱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잃으면 잃으리로다. 굉장히 담담하게 이 고난 앞에서 고백을 하게 됩니다. 어, 변한 거죠. 브니엘 체험 이후에 야곱의 변화됨이 있습니다. 이 자신의 주인됨, 그것이 철저하게 깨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오셔서 너 자신의 주인됨을 깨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내가 이것만큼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 부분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구원자임을 인정한다면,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는 것을 인정한다면 우리 가운데 물질의 영역, 또 시간의 영역, 삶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주인됨을 인정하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축복해 드립니다. 이것이 깨지지 않으면 근원적인 문제가 깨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한번 오늘 이 새벽에 다 맡겨드리는 기도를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 인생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의 자녀들의 인생도 주님께 다 맡겨드립니다. 저들 인생의 주인도 주님이시지 않습니까? 우리 가족, 우리 친척, 우리 교회, 이 나라 주님께 다 올려드립니다. 주님만이 주님이십니다. 억지로라도 아니면 그냥 입술로라도 하나님은 이 고백을 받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주인됨을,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로 올려놓는 그 올려놓음이 이 새벽에 있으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인생의 주님은 주님이십니다. 내 삶의 주인은, 내 물질의 주인은, 내 건강의 주인도 주님이십니다.
내 모든 것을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근원적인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생의 주인이 나라고 여기게 될 때에 두려움 충만, 불안함 충만, 외로움 충만이 있었듯이 우리 가운데 모든 것을 내어놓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자유함과 세상을 다 내려놓고도 무언가 자신 있는 그 근원적인 담대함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심으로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